고래님과 멤버들과 함께 러스트 방송을 보고 싶습니다. 나랑 멤버랑 같이 러스트 방송을 보고 싶다는 거야? 어디서? 우리 집에서? 같이 러스트 방송 나랑 보고 싶다고? 뭐라는 거야? 야, 이 정도 작문 수준이면 유치원생 아니냐? 어느 유치원이에요? 뭐라는 거야? 이에요 아니고 이예요 라고? 하... 그래? 보자. 야, 나는 이걸 봐도 왜 모르겠냐? <laughs> 자, 일단 받침이 있는 명사에는 이에요와 이어요가 결합하고 받침이 없는 모음으로 끝나는 명사는 예요. 그러니까 유치원, 그러니까 받침이 있네요. 그러니까 받침이 있으니까 이에요가 맞네요. 이 씨발 새끼야. 개새끼야. 내가 맞네. 어디 씨. 언어 몇 등급인데? 확 그냥 씨. 어, 여기 여기 또 퀴즈 또 나와 있네. 이에요와 이에요. 어떤 것이 맞는 말? 크리스마스 선물. 자, 뭡니까 여러분? 답은 받침이 들어 있지 않으면 뭐다? 거의 설민석. <laughs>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. 받침이 없습니다. 그렇죠. 이에요. 받침이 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의 빠가 새끼들입니다.